음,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나를 위함이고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는 거, 그거 정말 확실해요. 네. 그렇게 만들지 우주가 우리를 너무 사랑하니까. 음. 그래서 네, 진짜 우주는 우리를 사랑합니다. 음. 그래서 그거 알려줬잖아요. 그죠? 어. 제가 지금 어, 여러분 명상하는 동안 너무나 너무나 어, 좋은 걸 했어요. 내가 꼭 하고 싶었는데 오늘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오섬은 사십오 년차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의사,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 원장과 함께 거주하는 전세입자야. 치료와 예방을 원칙으로 건강한 자연 음식을 제공하고 위생적인 어, 하우스 클린으로 방청소, 침대청소, 옷 세탁까지 토탈 의료체제야. 체력을 위한 일대일 맞춤, 운동, 요가, 수영 등 전문인이 코칭하고 김시효 원장이 자문을 하지. 대외적인 행사 참여하는 것은 한 달에 한 일 회는 의전을 해. 처음부터 끝까지 동행하면서 가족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초청 행사도, 행사도 있고 따로이면서 서로이지. 무엇보다도 건강증진형 증진형 실버타운으로 격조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삶을 영위하게 하는데 그것은 백 세까지 돈 버는 책쓰기 브랜딩으로 영향력 있는 작가, 명강사, 일 인 기업가로 안내하는 거야. 물론 전문가로서 하늘의 별이 되는 순간 가장 감사하고 행복한 성공, 성공한 인생이 목표야. 서로 배우면서 일하고 이루면서 배우는. 딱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오늘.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해 못할 사람이 있을까? 음, 여기다가 오섬은 누구에게나 좋고 백세 친구, 백친님에게도 해당돼. 끝! 완성! <laughs> 너무 좋죠? 어? 아, 그냥, 그냥, 그냥 오섬에 대해서, 음, 오섬 초대장이야 이게. 음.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laughs> 딱 그, 어, 그 문자로 텔레그래피라 그러나 해서 요거를 딱 그 할 거야. 활자로 딱 찍어서 너무 지금 막 눈에 선해 그대로. 음. 너무 감사하고 감사해. 지금 딱 그 이게 떠올라서 이걸 하나 써야 되는데 써야 되는데 그러는데 오늘 써졌어요. 드디어. 이제 곧. 음. 그래서 여러분이 두 분이 음, 우리 광주에 광주 영역 그 광, 광주 광역시 맞죠? 광주가 광역시죠. 광주에 음, 하고 이거는 제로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제로. 돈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 내가 딱 오섬의 첫 퍼스트 클래스 딱 만들어지면 어, 우리가 책쓰기 브랜딩으로 작가 그리고 명강사 일 인 기업가로 한 첫 번째 사람들이잖아. 두 분이. 그래서 어, 서산, 서천, 서천 아니고 서산. 내가 좋아하는 산, 서산 이렇게 외웠어 이제. 그래서 서산이야. <laughs> 외웠어. 맨날 서천이라 그래갖고 근데 서산 너머 햇님이 뭐 이런 노래 있지. 응, 응. 그래서 서쪽, 서쪽 산 이렇게 외웠어. 그래서 서산. 응. 해가 뜨는 것도 좋지만 해가 지는 어, 서쪽 하늘도 진짜 이뻐. 서산. 음. 그래서 광주하고 서산에 어, 동시에 하는 걸로 내가 오늘 마음 먹었어. 그래서 오늘 아까 사진을 찍은 거야. 그래서 광주 캡틴, 그 다음에 오다겸 광주 캡틴, 그 다음에 어, 서산의 홍윤옥 캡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 이제 어, 부동산 조사도 해야 되고 음, 어디에 지금 둘이 생각하고 있을 거야. 어디 마을이 좋겠어 이렇게. 응. 그리고 또 곱지게 또 생각해. 또 생각하고 이십사 시간 생각해. 하고 거기에 이제 우리 건축가, 멋쟁이 건축가가 딱 져주면 이제 거기 해가지고 어, 미리 세입자를 어, 뽑아가지고 딱 지면 되는 거야. 우리가 한 대로 그대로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거기서 우리 캡틴들은 어, 작가를 만들고, 그지? 작가로 만들고 책 쓰기 브랜딩을 하고 그대로 하는 거야. 그대로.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지금 하는 일들을 열심히 해야 돼. 알았지? 응. 그래서 이제 오 대표는 어, 하우스키핑을 알았으니까 이거를 내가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서울에 오섬이 있으면 오섬을 본거지로 해서 사람을 뽑아서 하우스키핑 캡틴을 만들면 돼.
서울 캡틴, 서산 캡틴, 광주는 캡틴은 우리 오다겸. 그 사람을 어, including 하면 되지. 그래서 내 생각이 네가 못하면 내가 <laughs> 해줄게. 이러고 지금 부산에 하면 부산에 사람 뽑아가지고 또 해주고 이러면 이게 다 서로 나눠서 가지고 서로 다 돈 벌고 우리 오다겸 그렇게 욕심이 많은 사람 아니거든. 그래서 먹여 살리고 도와주는데 의의를 두면은 너무 잘해. 음, 내가 돈을 벌라 그러니까 그게 어깨가 눌리는 거야. 힘들고 무섭고 버겁고. 근데 사람을 뽑아서 해, 해서 거기서 하고 어, 우리 오다겸 대표를 뽑아가지고 어, 광주에 뭐지? 그 음, 광주에 그 음, 시몬스 침대를 맡겼듯이. 그래서 지금 몇 년 동안 시몬스 침대 가죽 이 그 뭐야 그 정사원보다 더 열심히 일하잖아. 자기가 오늘 자기가 시몬스 침대 회장인 줄 알잖아. 막 청소를 너무 열심히 하고 이거 잘 돼야 되는데 많이 팔려야 되는데 이러면서 막 하고 있잖아. 어? 요가원도 마찬가지. 자기가 원장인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그 마인드인 사람들을 또 뽑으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오섬이 여덟 개, 여덟, 팔십팔 개가 되면 오다겸 대표도 팔십팔 명의 캡틴들을 각 지역에 뽑고 그거를 교육하고 그러면 돼. 교육하는 데는 어디야? 광주 오섬. 음, 음. 너무 괜찮지? 어. 그러니까 그거를 릴스로 또 블로그에다 그런 그 계획을 써. 어. 그러면 이제 그게 이루어지는 거니까. 어. 그래서 오늘 오섬에 대한 회의는 여기까지. 음. 그래서 <laughs> 아 진짜 재밌지. 아우, 어저께 너무 우주에서 축복을 주니까 나도 우주를 사랑하는 이런.